사사기 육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아멘 세 번 합시다. 시작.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또 능력을 새롭게 덧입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명절 다 잘 보내셨어요? 예, 다들 얼굴이 많이 좀 피곤해 보이시는 얼굴도 좀 있네. 명절에 음식을 많이 만드셔서 그러나 다들. 자, 옆 사람에게 명절 연휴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인사 한번 해보세요. 시작. 참 고생 많으셨어요. 이게 명절은 우리 여성분들에게도 그냥 명절이라는 이 말 자체가 스트레스예요. 말 자체가. 명절하면은 괜히 막 부담이 돼. 예? 또, 어, 또 시댁 어른들도 또 이렇게 만나야 되고 그냥 그 자체가 그냥 부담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쉬는 날이 있더라도. 어, 또 그리고 남자들도 좀 힘들어요. 아내가 부담이 되면은 남자들도 부담이, 진성현 집사님 돼요, 안 돼요? 어, 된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거 됩니다. 또 아내가 부담이 되면 남편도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우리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다들 건강한 모습으로 또 이렇게 만나게 돼서 참 아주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며칠째죠? 삼십이 일째. 자, 위기는 기회다. 자, 이제 열세 번째 정도 하니까 위기는 하면 뭐가 떠올라요? 자, 한번 따라합시다. 위기는, 제가 위기는 하면 여러분 기회다 그래요. 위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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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위기는 기회다. 그러니까 우리가 삶에 얼마나 많은 위기가 있어요. 그런데 그 위기를 축복의 기회로 삼고 또 능력받는 기회로 삼고 쓰임받는 기회로 삼고 변화되는 기회로 바꾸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성경에 많은 위기들이 있죠. 그 위기를 어떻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기회로 바꿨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생이 달라지고 집안이 달라지고 미래가 달라질 수 있는 것이다. 자, 우리가 지금 어떤 인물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기드온에 대해서 쭉 살펴봤죠. 자, 미디안 군대가 이스라엘을 이제 침략을 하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도 고난이 큰 거예요. 그냥 마음 편하게 집 안에서 잠도 잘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산에 올라가 가지고 굴을 파놓고 이 안에 들어가 가지고 여기서 생활도 했어요. 집 앞에서 마음 편하게 여기서 무슨 밀타작 뭐 자유로운 게 없어요. 이 미디안 이 군대가 쳐들어오고 침략자들이 들어오면은 아이들이고 여자들이고 다 잡아가요. 그러니까 마음 놓고 집 안에서 편하게 쉴 수조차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어디로 가요? 다 산에 가서 숨어 있고 동굴을 파서 살고 다 피신해 있는 거예요. 이러한 위기 상황에 하나님께서 사사 한 사람을 세우시죠. 그 사사 이름이 뭐예요? 기드온입니다. 기드온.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보니까 기드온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자, 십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십사 절 같이 읽어요. 시작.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기드온에게 뭐라고 명령하셨어요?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뭐하라? 구원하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그 명령조차도 진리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그거는 거부할 수 없는 거예요. 그 명령은 진리 그 자체입니다. 그대로 돼야 하는 것이고 그대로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고 그대로 순종하고 복종해야 마땅한 거예요. 왜? 하나님의 말씀은 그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은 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은 진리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진리입니다. 사람의 명령은 그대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거는 자기 마음이에요. 하고 싶으면 하고 말고 싶으면 말고. 근데 하나님의 명령은 그 자체가 진리이기 때문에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복종하지 않으면 진리에서 벗어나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그 명령에 순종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봐야 될 문제가 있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라고 하는 이 명령을 기드온에게 내리셨는데, 문제는 기드온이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할 만한 능력이 있느냐? 지금 이게 문제예요. 구원하라 그랬으니까 여러분 하나님 명령이니까 구원하면 되잖아요. 박병구 집사님, 이스라엘을 네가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그러면 하면 되잖아요. 아멘 하고 가서 하면 되잖아요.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근데 문제는 가만히 보니까 기드온이 하나님의 그 절대 명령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 이게 문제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셔서 네가 그 가정을 일으켜라, 하나님이 명령을 주시잖아요. 저에게도 여러분들에게도 세종임마누엘교회를 일으켜라, 부흥시켜라 명령을 주시잖아요. 그렇죠? 가정을 복음화하라 명령을 주시잖아요. 예를 들어 사업장을 주셨다고 해도 사업장을 일으키라 명령을 주시잖아요. 자, 그럴 적에 우리에게 그 명령을 수행할 능력이 있느냐, 여기에 의문이 있다면 의문. 나에게 그런 능력이 과연 있느냐라는 거예요. 자, 십오 절을 보면은 기드온이 그만한 능력을 가졌느냐 가지지 못했느냐를 잘 설명해 주고 있어요. 자, 십오 절. 자, 시작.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까? 자, 보세요. 하나님의 명령은 알겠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거부할 수 없는 명령인 것을 제가 절대적인 명령을 알겠습니다. 그런데 무엇으로 내가 구원합니까? 나에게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능력이 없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보소서 시작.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자, 거기 보세요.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이 말은 극히 약하고, 이 말은 뭐냐? 히브리어로 따라합시다. 하달. 히브리어로 하달이라고요. 하달. 하달. 근데 이 극히 약하고 이 의미가 뭐냐? 이거는 낮은 또 가난한 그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므낫세 지파 중에도 작은 집안이라고 하는데 무슨 말이냐? 극히 약하다. 이거는 가난, 가난한, 또 경제적으로 아주 어려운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집안이 그렇게 대단한 집안이 아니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읽어봐요. 시작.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여기서 가장 작은 자, 우리 아버지 집안에서도 가장 작은 자, 여기에 해당하는 히브리어가 하차이르, 하차이르. 이게 어리다, 또 시시하다 이거예요. 하차이르, 어린, 시시한. 자, 여기 하달, 가난한, 경제적으로 어려운, 또 뭐 낮은 이런 의미가 있죠. 자, 그러니까 우리 집안은 므낫세 집안 중에 작은 집안인데 어떤 집안이에요? 사회적 지위가 낮은 집안이에요. 경제적으로도 가난하고 힘든 집안이에요. 우리 집안이 그렇게 내놓을 것 없는 집안이라는, 우리 집안 자체가. 또 하차이르, 나는 어떤 사람이냐? 어리고 시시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아버지 집, 우리도 그 지파에서도 우리는 보잘것없는 집안이고 내 아버지 집에서도 나는 시시하고 나는 보잘것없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나 같은 사람이 이스라엘을 저 미디안의 손에서 건져내겠습니까? 사실 이것은 말이 안 되는 얘기죠. 그렇죠? 이거 기드, 그러니까 기드온의 자기 수준을 누가 더 잘 알아요? 자기가 더 잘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애초에 그럴 만한 인물이 못 됩니다 이거예요. 못 됩니다. 자, 한마디로 이 얘기죠. 기드온은 이스라엘을 구원할 만한 이렇게 특출난 인물이 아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바로 누구냐? 기드온 자신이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이 있죠. 가정을 맡기셨으면 가정 복음화의 사명이 있는 거예요. 아멘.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면 교회 부흥에 대한 사명이 있는 거예요. 교회가 어려우면 아, 교회가 어려우니까 안 어려운 교회로 교회를 옮겨야지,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경우는 교회 건축한다고 그러면 옮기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어려움을 함께 해야 되는 것이고 나를 통해서 교회가 세워져야 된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나를 통해서 목장이 부흥되고, 나를 통해서 가정이 복음화되고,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선한 영향력을 받아가지고 신앙생활이 나를 통해서 좋은 영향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 사명이 나에게 있는 거예요. 교회를 부흥시킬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겁니다. 근데 어떤 분들을 보면은 그냥 잘 지어진 큰 교회 가가지고 그냥 나는 편안하게 믿음 생활하겠다. 여러분 절대로 그렇게 되면 안 됩니다. 우리가 가정이, 가정이 어렵다고 해서 가정을 뛰쳐나가도 안 되는 거예요. 이 가정을 살려야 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가정을 축복된 가정으로, 믿음의 가정으로, 능력의 가정으로 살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도 살려야 되고 가정도 살려야 되고 여러분들 가는 곳마다 살리는 것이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입니다. 그 사명이 있는 거예요. 영혼도 살리고 다 막 살려내는 거예요. 막 소망을 잃고 절망하는 사람을 막 살려내고 용기를 주고 격려를 하고 막 힘을 주고 일으키고, 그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데 그 사명을 감당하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는데 이 기드온과 같이 나 자신을 보니까 나에게 그만한 실력이 있어요, 없어요? 그만한 실력이 없는 거예요. 지혜도 없고, 여기로 말하면은 사회적 지위도 보잘것없고, 가난해서 누가 내가 기드온 같은 사람이 내가 이스라엘의 사사로 하나님이 나를 뽑으셨다, 그러니까 너희는 앞으로 내 명령을 받고 하나님의 그 명령대로 이스라엘을 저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자, 할렐루야. 아, 좀 이렇게 나가면은 사람들이 막 우르르 따라와야 되는데 벌써 겁부터 나는 거예요. 나를 따르라 하면 따라야 되는데. 여러분, 영화 안시성 보셨어요? 안시성? 안 봤어요? 다 그냥 성경만 보고 계속 우리는 그냥, 제가 안시성 영화를 봤어요. 영화를 봤는데 거기 보니까 아, 이 양만춘이라는 사람이 이십만이나 되는 이세민이 이끄는 이 당나라 이 군대가 막 안시성으로 쳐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안시성에는 양만춘이 성주인데 안시성에 사는 사람은 오천 명밖에 안 되는 거예요. 안시성의 군대는, 군사는 오천 명밖에 안 돼. 근데 오천 명이서 이십만을 막아내더라고. 이십만을 막아내. 근데 거기를 보니까요, 양만춘이 성주가 거기는 배우가 조인성이 배우로 나오더라. 근데 싸우자 하면서 어? 하니까 이 얼마 되지도 않는 이, 이 군사들이 당나라의 그 군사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냥 막 진짜 개미떼와 같이 막 그렇게 막 몰려오는데요. 와 하면서 싸우자고 그러는데, 야, 그 기세가 정말 대단하더라고. 당나라 군대를 그냥 바라보기만 해도 기죽을 것 같은데 양만춘, 조인성이 잘생겨가지고 그렇게 응? 분위기를 그렇게 이끄는지 몰라도 야, 그냥 분위기가 그냥 막 올라가더라고. 기세가 전혀 밀리지 않더라고. 여러분, 그런데요, 기드온이라고 하는 사람이 내가 나가가지고 나를 따르라 하면 과연 따를까?
그러니까 기드온은 자신이 없어요. 모든 면에 나는 가진 것도 없고 재능도 없고 우리 집안도 시원찮고 나를 누가 따르겠냐 이거예요. 나 같은 사람 누가 알아주겠냐 이거예요. 자, 안 되죠? 누가 더 잘 알아요? 기드온 자신이 잘 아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깨달아야 되는 건 뭐냐? 하나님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거는 네가 기드온과 같은 존재야 라는 걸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 나를 따라라 해가지고 양만춘 조인성 따르듯이 막 사람들이 막 박수하고서 환호성 치고 따라오는 게 아니라 이 말이죠. 내 능력으로는 안 된다. 따라합시다. 내 능력, 내 실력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거를 인정을 해야 돼. 인정을. 그거를 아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이 그렇게 말했을 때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자, 십육 절 같이 읽어봐요. 십육 절 같이 읽어요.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참 여기 보면은 나중에 이제 어떤 전쟁이 벌어진가 보세요. 어, 기드온이 이끄는 용사는 삼백 명이에요. 삼백 명. 근데 미디안 군사는 십삼만 오천 명이에요. 그러니까 기드온이 이끄는 삼백 명과 이 미디안 군사 십삼만 오천 명이 싸우는 거예요. 근데 누가 이겨요? 기드온이 이끄는 삼백 용사가 이기는 겁니다. 할렐루야. 근데 기드온 자기의 형편과 상황과 수준과 실력을 보면 이게 이길 누가 따르기나 하겠어요? 하달, 하짜이, 하차이로 누가 가난하고 낮고 경제적 어렵고 어리고 누가 봐도 시시해 보잘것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누가 기드온을 따르겠냐 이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면 십삼만 오천 명이 아니라 한 사람 치듯하게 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바로 여기에 오늘 승리의 비밀이 있는 겁니다. 우리 삶에는 위기가 있어요. 이 위기 속에 하나님 제 힘으로 어떻게 합니까? 저는 못합니다. 저는 기드온과 같은 사람입니다. 제가 가진 것도 없습니다. 제 능력이 없습니다. 제 힘으로 안 됩니다. 이거를 하나님은 깨닫기를 원하시고 그걸 깨달은 후에 무엇을 발견하기를 원하시느냐? 기드온 자신 안에 있는 가능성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가능성이에요. 따라합시다. 나의 가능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능성으로 살아가라. 아, 우리는 이제 성경을 해석할 때, 아, 내 안에 감추인 어떤 가능성, 그거를 발견하라. 물론 때로는 어떤 그런 메시지들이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정확하게는 내 안에 있는 가능성이 아닙니다. 그건 전적으로 하나님의 가능성이에요. 내가 가진 실력을 개발하라 이게 아니고 하나님의 실력으로 싸우는 거예요. 십삼만 오천은 아무리 내가 내 안에서 능력과 실력과 재능, 은사를 개발해도 이거는 대항할 수 있는 숫자가 아닙니다. 대항할 수 있는 숫자가 아니에요. 십삼만 오천을 한 사람 치듯하게 하리라. 이 말씀에 근거해 볼 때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비결은 딱 한 가지. 하나님의 가능성으로 싸우는 거예요. 하나님의 실력으로 싸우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싸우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적에도 무엇을 기도해야 되느냐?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덧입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에 사로잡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러니까 담대함도요. 아, 내 안에 내 속에 숨어져 있던 어떤 담대함, 어떤 잠재적인 어떤 내 안의 힘. 여러분, 세상에 많은 어떤 그런 그 성공 개발서들을 보면 내 안에 어떤 감추인 것들을 발견하라고 자꾸 내 안에 무슨 잠자는 거인을 깨우라고 그러는데 그게 아니고요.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그 거인은 내가 아니에요. 그 힘은 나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부터 나오는 것이고 하나님에게서 나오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빌립보 감옥에 갇혔을 때 사도 바울이 자기 힘을, 아, 내 안에 초능력이 있어. 초능력이 있어. 막 그래가지고 발에 착고가 그래서 풀어진 게 아니고 내 안에 내 손에서 지금 초능력이 나가 막 이러면서 갑자기 옥문이 열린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찬송하고 기도했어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찬송하고 기도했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내 능력 내 실력이 아닙니다. 이걸 잘못 알면 신앙적으로도 잘못된 어떤 신앙관을 가지게 돼요. 내 안에 뭔가가 있다고 자꾸 생각을 하면은 내가 신령한 사람이에요. 내가 신령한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능력을 가지셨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역사가 나를 통해서 그냥 나타날 뿐이지 내 안에 뭔가 내가 가진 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전적으로 하나님의 것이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나의 나 된 것은 오로지 누구의 은혜다? 하나님의 은혜다.
아, 내가 원래 성공할 만한 그런 기질이 내 안에 있었어. 나는 어려서부터 남다른 어떤 특별한 재능을 가지고 나는 태어났어. 이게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사도 바울을 붙잡으시니까 사도 바울이 어디를 가든지 귀신도 쫓아내고 어디를 가든지 교회를 세우고 어디를 가서든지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 앞에 있던 그 앉은뱅이에게도 다른 걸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가진 게 뭐냐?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가졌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가진 거는 다른 게 아닙니다. 내 안에 어떤 신비한 능력이 아니라 어떤 우주의 힘을 받아가지고 내가 사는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무슨 요가 학원 이런 데서 얘기하듯이 어떤 막 우주의 힘을 내 안으로 막 무슨 단전으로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런 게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적에도 무엇을 구해야 되냐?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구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제자들에게도 마지막 부활 승천하면서 가실 적에도 너희는 여기서 떠나지 말고 뭘 기다려라? 하나님의 성령을 기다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부르짖을 때 뭘 구하면서 부르짖느냐? 성령을 구하면서 부르짖는 거예요. 성령. 성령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성령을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열흘 동안 간절하게 부르짖을 때 하나님의 성령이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부어졌다 이 말이에요. 그랬을 때 이들이 뭘 받고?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 그리스도의 뭐가 됐다? 증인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가만히 놔두면 우리 안에는 다른 것들로 채워진단 말이에요. 세상적인 근심으로도 채워지고 염려로도 채워지고, 여기 기도원처럼 우리 집안은 가난하고 경제적으로 어렵고 나는 시시한 사람이고 나는 보잘것없는 이런 것들로만 채워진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채워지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채워지고 하나님의 담대함으로 채워지고 하나님의 역사로 채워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될 때 삼백 명을 이끌고 나가도 십삼만 오천의 미디안 군사들을 대파할 수 있는 능력과 역사가 우리에게서도 나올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오늘 말씀을 붙들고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안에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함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그 능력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십니다. 기드온과 같이 나 자신을 바라볼 때는 난 너무도 부족한 사람이고 연약한 사람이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에 사로잡힐 때 삼백 용사를 이끌고도 십삼만 오천을 무찌를 수 있는 능력이 나타납니다. 오늘 우리에게 맡기신 모든 사명들 감당할 때 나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 나의 가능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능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주여 세 번 부르고 간절하게 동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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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성령 주의 백성들 위해 부어주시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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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무엇 무엇으로 이 세상에서 하나님 맡긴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면 우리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을 일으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맡기신 모든 것들을 일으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부흥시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시옵소서. 주의 백성들이 나의 가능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능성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 못할 것이 없습니다. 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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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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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성령으로 주의 백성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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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가정을 일으키게 하여 주시고 주여 복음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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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적으로도 강건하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건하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롤롤롤롤롤롤 주여 주여 롤롤롤롤.